네, 반갑습니다. 코인정보통입니다. 일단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2월 25일 오후 3시를 바라보고 있고요. 현재 비트코인은 러우 전쟁으로 인한 이슈로 인해 저저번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전 저점까지의 하락은 없었고요. 34.5K까지의 하락은 있었지만 현재 다시 반등을 해주면서 횡보 구간에 진입을 하면서 일단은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되는 모습으로 보이고요. 네, 오늘은 일단 코인을 한다면 꼭 알아야 되는 DeFi 코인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DeFi 코인은 블록체인 기반의 시스템이고, DeFi는 탈중앙화와 금융을 합성한 용어로 정부나 기업 등의 중앙기관의 통제를 받지 않고 증권사, 카드사 등의 중매 없이 개인이 직접 예금이나 결제, 그리고 투자 등의 액션을 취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같은 블록체인 시스템을 활용하지만 투자 방법에 대해서는 약간 차이가 있는데요. 비트코인처럼 코인을 매매하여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staking 예치를 하여 이자를 받는 방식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은행의 예적금과는 차원이 다른 수익률을 보여주기 때문에 투자 대비 하이 리턴을 맛볼 수 있을 것 같고요. DeFi 코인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클레이, 클레이스왑, 컴파운드, 유니스왑, 메이커 등 DeFi 코인들은 지금도 여전히 생성이 되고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만약 예치를 하고 보상을 받는 staking 방식이 귀찮다면 DeFi 관련 코인에 투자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자 방법, 그러나 staking의 수익률이 꽤나 높아서 시도해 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 높은 이자를 평생 받는 것은 아니고 채굴할 수 있는 기간이 제한이 있기 때문에 활성화가 되면 될수록 이자가 낮아진다는 특징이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또 다른 투자처를 찾는 방식으로 옮겨 다니면서 수익률을 갱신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찾는 데에 시간이라는 비용이 소모되기에 모든 선택은 본인의 몫이고요. 참고로 DeFi 또한 scam이 있을 수 있으니 투자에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들 이런 불안한 장에서 혼자서 내 돈으로 매매를 하시다가 손해보지 마시고 지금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적중률 80% 이상인 저희 리딩방에 들어오셔서 수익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 링크 클릭하셔서 성함, 전화번호 적으시면 유료 아니고 무료 리딩 받으실 수 있으니 걱정 말고 많이들 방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